주 안에서 사랑하는 모든 에덴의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이 목요일에 주시는 참다운 기도 속에서 절대적인 하나님의 은혜가, 그 절대적인 하나님의 그 뜻이 보여져서 그 하나님의 그 마음과 생각 속에서 평안히 거하는 우리 새벽 기도회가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 다 같이 신앙을 고백하심으로써 우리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45장 같이 부르시겠습니다. 태산을 넘어 험곡에 가도 빛 가운데로 걸어가면 주께서 항상 지키시기로 약속한 말씀 변치 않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캄캄한 밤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의 길 되시고 나에게 밝은 빛이 되시니 길 잃어버리 염려 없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광명한 그 빛 마음에 받아 찬란한 천국 바라보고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날마다 빛에 걸어가리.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출애굽기 3장 1절에서 12절 말씀입니다. 제가 말씀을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모세가 그의 장인 미디안 제사장 이드로의 양떼를 치더니 그 떼를 광야 서쪽으로 인도하여 하나님 산 호렙에 이르매 여호와의 사자가 떨기나무 가운데로 붙어 나오는 불꽃 안에서 그에게 나타나시니라. 그가 보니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으나 그 떨기나무가 사라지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모세가 이르되 내가 돌이켜 가서 이 큰 광경을 보리라. 떨기나무가 어찌하여 타지 않은고 하니 그때 여호와께서 그가 보려고 돌이켜 오는 것을 보신지라. 하나님이 떨기나무 가운데서 그를 불러 이르시되 모세야 모세야 하시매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이리로 가까이 오지 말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또 이르시되 나는 네 조상의 하나님이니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니라. 모세가 하나님 뵈옵기를 두려워하여 얼굴을 가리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고 그들이 그들의 감독자로 말미암은 부르짖음을 듣고 그 근심을 알고 내가 내려가서 그들을 애굽의 손에서 건져내고 그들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아름답고 광대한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곧 가나안 족속, 헷 족속, 아모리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의 지방에 데려가노라 하노라. 이제 가라. 이스라엘 자손의 부르짖음이 내게 달하고 애굽 사람이 그들을 괴롭히는 학대도 내가 보았으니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너에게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 모세가 하나님께 아로되 내가 누구이기에 바로에게 가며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리까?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내가 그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후에 너희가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리니 이것이 내가 너를 보낸 증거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라고 하셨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절대 목표 속에 있는 모세라는 말씀으로 우리 같이 한번 좀 기도하고자 합니다.
오늘 하루가 하나님의 절대 목표 속에 있습니까? 반드시 응답될 세계 복음화 속에 분명히 여러분이 오늘 하루가 있습니까? 전도 속에 내가 있습니까? 우리는 전도하는 것을 생각합니다. 전도하는 것이 전도가 아닙니다. 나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살아계시고 그리스도께서 살아계시고 나타나는 것이 전도입니다. 나에게 임한 그리스도의 영광이 말해지는 것이 전도입니다. 이 전도를 누리는 것이 전도의 삶이지 이것을 일부러 만들어내는 것이 전도의 삶은 아닙니다. 아까 우리 말씀 봤듯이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하리라, 내가 있어 라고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이지 내가 하는 것이 아닙니다. 단지 하나님께서 하시라고 가르쳐 주신 것을 가지고 우리가 누리고 그것을 가지고 우리가 체질을 바꾸는 것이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이지요. 이 절대 목표 속에 정말 있습니까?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절대 목표 속에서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여러분께서 진짜 오다가 보면은 가끔씩 여러분이 길을 가다가 무엇인가 방해하는 일들이 있지요. 그러면은 혹시나 그런 것들이 큰 세력이면 정신이 하나도 없이 복잡합니다. 과연 이것이 될까? 내가 잘 될까? 만약에 사업을 합니다. 사업을 하는데 움직이는데 그런데 그 사업하는 데서 혹시나 누군가가 방해한다 칩시다. 예를 들면은 갑자기 뭐 세무조사 들어왔다는 이야기 듣더라. 아니면 갑자기 뭔가 보이지 않게 그 어떤 경제적인 뭐 어떤 다른 일들이 생겼다 하더라. 하면은 오만 생각이 다 듭니다. 이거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 혹시나 나에게 영향력이 있는 거 아닐까, 있는 것이 아닐까. 아직까지 영향력이 온 것도 아닌데 미치지 않았는데 이런저런 생각이 다 듭니다. 혹시나 내가 이것 통해서 힘든 일이 있으면 무엇일까? 내가 혹시 무엇을 잘못했을까? 잘못한 것도 없는데 막 그런 거 막 생각 들 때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이 가는 그런 생각들 있는데 불구하고 결국은 그 자리에 도달합니다. 왜냐? 그 어차피 가야 될 곳, 도착해야 될 그 하나님의 계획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절대 목표를 정해 놓았습니다. 그러면 절대 목표로 가기 위해서 가는 여정, 반드시 도착지점에 도착하게 됩니다. 혹시나 예수 믿고 난 후에 문제가 여러 가지 생겨가지고 고민되시는 우리 교우 여러분 계십니까? 분명히 새가족들은 그렇지 싶습니다. 아시다시피 우리 불안와 같이 이런 정말 새로 믿은 이 가정에는 집에 이런저런 문제가 막 터집니다. 너무너무나 막 슬프고 힘들고 그렇습니다. 그러면요, 정말 고민됩니다. 아, 진짜 너무 잘못된 것인가? 교회를 정말 옮기고 그리고 정말 믿음 생활 새로 시작하고 전도 생활 시작하고 1, 2년 지나면은 정말 고민됩니다. 아, 이거 진짜 잘한 거 맞나? 이상하게 뭔가 잘 안 되는 것 같은데. 하나님께서 정말 그것을 통해서 도착할 지점은 어차피 도착하게 됩니다. 진짜 도착해야 될 그 하나님의 언약 속에 우리가 가 있느냐 안 가 있느냐, 그것이 사실 문제지 우리는 그곳으로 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도 절대 목표를 주셨습니다. 이 바로에게 반드시 갈 것이다. 그 갑니다, 못 갑니다 해도 갑니다. 우리가 정말 제대로 신앙생활 기쁘게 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입니까? 오늘 하루 기쁘게 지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입니까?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절대 목표를 주셨고, 그리고 이것을 알고 모세가 어떻게 이 절대 목표를 향해 갔는지를 알고 그대로 따라 누리면 우리에게 더 불편함이 없겠지요. 단순한 것이 아니었습니다만 하나님께서 분명히 단순하게 하실 만큼 우리에게 힘과 능력을 주시고 모세에게도 그렇게 하셨습니다. 모세가 절대 목표를 향해 어떻게 갔는지, 그리고 어떻게 주셨는지, 그리고 절대 목표 어떻게 받는지, 이거를 우리가 오늘 봐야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하나님은 모세와 똑같이 모든 믿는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있는 사람들에게는 반드시 세계를 바꾸는 문화 서밋의 축복을 주셨습니다. 누구든지 주셨습니다. 언약을 조금 믿든지 아니면 언약을 많이 믿든지 상관없이 반드시 주셨습니다. 믿음이 흔들려도 주셨습니다. 모세는 이 절대 언약, 문화 서밋의 축복을 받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룰 거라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우리도 이것을 미리 알면은 참으로 우리 가는 길이 더 쉽고 원활합니다. 전도를 위한 반드시 작품을 남기도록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인생을 주셨습니다. 성막이라는 위대한 작품을 만들 것이라는 것을 모세가 사실은 그 전부터 무엇인가 알고 있었습니다. 전도를 위한 작품이었습니다. 성막이라고 정확하게 몰랐지만 전도를 위한 작품이 있을 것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 성막 안에 그리스도라는 모든 언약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 성막 안에요. 모세가 평생 만들었던 작품이죠. 언약궤, 하나님의 보좌, 하나님의 자리입니다. 하나님의 의자입니다. 하나님과 같이 계시겠다는 그 약속이죠. 떡, 하나님께서 먹이시겠다는 겁니다. 그거를 계속 작품을 통해서 남겼습니다. 아, 이것이 하나님 항상 먹이겠다는 뜻이겠구나. 상, 하나님께서 모든 먹을 것을 챙겨주시는 겁니다. 스케일을 챙겨주시는 겁니다. 원수 앞에서도 아무것도 없는 것 앞에서도 챙겨주십니다. 그거 붙잡고 계속 작품을 남겼습니다. 등대, 하나님께서 빛이 되셔서 어두운 곳에서도 흑암 경제를 완전히 이기는 빛의 경제 역사 주신다는 거 붙잡았습니다. 향, 참다운 기도의 응답을 주신 걸 알았습니다. 그리고 단, 구체적으로 그 안에 정말 응답을 누릴 수 있는, 오직 그리스도 누릴 수 있는 그 단, 언약의 제사를 드리도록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물두멍, 하나님께서 모든 걸 깨끗하게 씻으시고 깨끗하게 치유하십니다. 뜰, 하나님께서 이 언약 있는 사람에 하나님께서 이방인들, 어린이들, 기도하는 사람들을 반드시 불러 모으시고 만남을 주십니다. 그리고 기름, 이 참다운 그리스도를 누리는 이 거룩하게 하는 이 비밀을 하나님께서 계속 부어주십니다. 24시 끊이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십니다. 이것을 사실 이 성전의 비밀을, 이 전도하는 이 그리스도의 비밀을 모세가 평생 누렸습니다. 언약을 볼 수 있는 놀라운 응답을 주시고 그게 작품으로 남았습니다. 이게 바로 문화가 됐죠. 그것처럼 여러분이 하시는 일, 여러분이 하시는 산업이 바로 그런 응답이 남는 산업이 됩니다. 음식을 만드시든지 아니면은 어떤 아이를 지도하시든지 아니면 가정에서 진짜 가정하시든지, 가정에서 꾸리시든지, 주부로서 꾸리시든지, 아니면 진짜 손자 손녀들을 가르치시든지, 아니면은 정말 여러분이 그냥 아무것도 없이 기도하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께서 반드시 거기에 언약에 전도가 될 만큼 문화 서밋의 작품을 남기게 만드십니다. 이게 절대 목표입니다. 그리고 모세는요, 이것을 붙잡고 가는 동안에 장막에서 모든 백성이 성막을 향해서 기도하는 그 기도를 드리게 했습니다. 장막에서 모든 백성이 성막을 바라보게 만들었습니다. 그때부터 성막을 향한 정시기도가 그때부터 시작된 거지요. 성막의 불이 항상 꺼지지 않기 때문에 모든 장막에서 성막을 향해서 방향을 잡고 기도했습니다. 모세가 이 비밀을 누렸습니다. 오직 유일성, 재창조. 이렇게 언약을 붙잡고 올바르게 기도하면 지금도 세계를 붙잡는 일들이 일어납니다. 여러분이 하시는 오늘 이 아침 성막을 향하여, 그리스도가 있는 곳을 향하여 그리스도께서 응답을 주시는 이 참다운 그리스도의 비밀, 말씀 정리하는 그 속에서 있는 동안에 하나님께서 여러분 하여금 모든 것을 바꾸십니다. 문화 서밋의 증거를 주십니다. 그뿐만 아닙니다. 나아가서 그 성막, 장막 통해서 모임, 절기 지키는 일들, 그 다음 이방인 아이들, 병든 자가 모일 수 있는 비밀을 가진 회막, 뜰들을 만들게 했습니다. 남겼습니다. 그게 바로 모세가 만들었던 작품입니다. 삶이었습니다.
진정한 렘넌트들이 모이고 진정한 병든 자들이 치유함을 얻고 진정한 이방인들이 와서 오직 그리스도, 오직 언약 쳐다봤을 때 일어나는 것을 배우는 일들이 생기게 만들었습니다. 이것이 모세가 남기고 간 것이고 모세가 이것을 사실은 하나 둘씩 보기 시작한 것이 바로 오늘 출애굽기 3장에 있던 이야기입니다. 모세가 그림을 다 미리 다 알았다. 그것은 아니겠죠. 하지만은 하나님께서 모세 통해서 이렇게 역사하실 작품을 남길 것을 붙잡고 계획하시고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셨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여러분 통해서도 분명히 남겨야 될 계획이 있습니다. 지금 우리 현장에 모든 사람이 가지고 있는 원인과 답이 있습니다. 가정에서 끊임없이 일어나는 영적인 문제, 가정에서 끊임없이 생기는 불신앙들, 끊임없이 힘들고 넘어지는 문제, 이거를 완전히 해결할 수 있는 답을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남도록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우리 장로님 한 분께서는요, 그걸 매번마다 말씀을 가지고 기록하고 자녀들이 남겨야겠다, 계속 정자처럼 이렇게 쓰면서 기록하신다 이야기 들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여러분에게 남길 수 있는 준비들을 하고 계십니다. 모세 창세기부터 시작해서 모세 오경으로 이것 남겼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로 하여금 영적 서밋, 기능 서밋, 문화 서밋으로 쓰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런 계획들을 모든 전도자들에게 가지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절대 목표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세계를 바꾸는 일에 주역이 되게 하십니다. 이 놀라운 계획이 있다면 오늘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하나님의 절대 목표 있는데 이 절대 목표에 내 생각이 그리고 나의 그 삶이, 나의 장막이, 나의 교회 생활, 회막 생활이 정말 올바른 각인과 뿌리와 체질이 남도록 역사하여 주셔서 이 절대 목표가 나의 각인뿌리 체질이 되게 하소서. 실망이 나의 각인뿌리 체질이 되지 말게 하시고, 낙심이 나의 각인뿌리 체질이 되지 말게 하시고, 때로는 하다가 그만두는 것이 각인뿌리 체질이 되지 말게 하시고, 절대 목표 가진 이 응답을 누리게 하소서. 이렇게 오늘 같이 기도했으면 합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 절대 목표 속으로 가도록 응답하실 것입니다. 혹시나 여러분 가는 중에 오늘 이번 계속 뭔가 좀 힘든 부분이 막고 있는 부분이 있으십니까? 과연 가겠나라는 생각이 드신 부분이 있으십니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절대 목표로 가시도록 하나님 내 영안을 열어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정하셨는데 내가 못 보고 있습니다. 눈을 열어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소경의 눈을 뜨게 한 것처럼 내 눈을 뜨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반드시 응답하시리라 믿습니다. 기도 제목을 드리겠습니다.
언약을 가진 한 사람인 내가 후대에게 올바른 각인, 뿌리, 체질을 남기는 절대 목표 속에 있게 하소서. 그래서 나의 집과 나의 결정에 말씀이 정리되는 영적 서밋이 되게 하소서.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응답하시리라 믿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주님, 나의 집, 나의 결정, 진정한 올바른 절대 목표를 붙잡은 각인이 내려지게 하소서. 내가 후대에게 올바른 각인 뿌리, 체질을 남기는 절대 목표가 작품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오늘 나에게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올바른 각인, 올바른 뿌리, 올바른 체질을 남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가진 절대 목표가 있는데 이 절대 목표가 나의 생각이 되고 나의 기쁨이 되고 그리고 이 절대 목표 속에서 기도하는 24시로 쳐다볼 수 있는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속에서 혹시나 문제나 위험이나 어려움 속에 있다면 주 예수께서 오늘 천사를 파송하시고 역사하시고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응답하시고 인도하실 것을 믿고 감사하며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가지고 있는 기도 제목 가지고 더 기도하고 우리 현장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